안녕하세요. 일본의 오바타케자와 지역, 그곳은 남북으로 기다란 형태로 북쪽에 구사부의 온천, 중앙북에 예정 고수기 마을이 있고 남쪽에 아오모리시가 운영하는 목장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인근에는 아오모리 공항과 아오모리 공립대학, 그리고 아오모리 시시와 나미오카 댐 등이 있는데 이곳 이름의 유래는 삼나무 숲속에 작은 계곡이 흐르고 있는 데다가 거기엔 또 방언이 섞였다는 등 여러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2000년 8월 24일 후지TV 예능 프로그램이었던 기적체험 언빌리버블에서 스기사와 마을 이야기가 스페셜로 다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방송이 나간 이후 이전까지는 단순히 괴담으로 떠돌던 스기사와 마을을 찾아 나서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점차 이곳이 공포체험 매니아들에게는 성지와도 같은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2000년 8월 당시 기적체험 언빌리버블에서는 여러 차례 걸쳐 이 마을의 실제 전모를 파헤치려고 애썼지만 결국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스기사와 마을은 영문을 모른 채 사라져버린 미스터리한 마을로 자체적인 평가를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방송이 나간 후 스기사와 마을은 꽤나 유명해졌고 그래서 각종 인터넷에는 이 마을에 대한 구체적 주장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알려진 바로는 이 스기사와 마을은 과거 아오모리현 내에 실제로 존재했는데 정확한 명칭은 스기사와가 아니라 코스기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코스기라고 하면 현재 아오모리시 외곽에 자리한 아오모리 오바타자와 지역의 하부 행정구역으로서 과거에는 이곳을 통상적으로 스기사와라고 칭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문의한 결과 아오모리현에서의 답변은 코스기 지역은 실제로 폐허가 됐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원인은 다름 아닌 주민이 너무 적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전설 속의 괴담처럼 그곳에서 대량 살인사건이 일어났다는 기록은 그곳에 남아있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괴담 속에서의 스기사와 마을은 의문의 살인사건 때문에 이후로 마을 사람들이 한 명도 남지 않게 되어 그 마을의 기능을 그만 모두 잃었다고 전해지고 있었으며 이후 아오모리시에 합병돼 소멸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이야기는 나중에 문화방송의 서프라이즈라는 프로그램에 소개되기도 하면서 그 마을은 깊은 산속에 있으며 마을 앞에는 낡은 도리, 즉 신사의 기둥문이 세워져 있다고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일본 괴담 중에는 유령이 출몰하는 마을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악명 높은 것이 바로 이 스기사와 마을 괴담이었으며 다름 아닌 지도에서 갑자기 사라져버린 그리고 관련 문서도 전혀 남아있지 않은 유령 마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스기사와 촌은 원래 아오모리현에 있었던 촌이라고 하는데 400여 년 전에 마을 주민이 누군가에 의해서 모두 살해된 이후 혹은 서로가 서로를 죽였다는 설도 있지만 어쨌거나 그 후 폐허가 되어 사라져버리고 이후에 유령마을처럼 변해버린 스기사와 촌이 자연스럽게 이웃마을에 편입됐다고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편입이 되었다고 해서 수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목숨을 잃었던 그처럼 끔찍한 마을을 오갈 수 있는 간이 큰 사람은 없었던 모양이었습니다. 그러자 자연히 스기사와 마을은 점점 폐허가 됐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아오모리현 지도에도 사라지면서 마을에 관한 문서도 함께 역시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스기사와 마을에 대한 이야기가 점차 널리 퍼지면서 이에 관련한 이야기들이 인터넷에 올라오게 됩니다. 글을 올린 사람들에 따르자면 스기사와 마을은 괴담이 아니라 실존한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러한 주장에 따르자면 스기사와라는 마을이 과거에 아오모리 현내에 존재했다는 것 자체는 사실이지만 정확히 스기사와가 아니라 앞서 잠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스기라는 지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시 언급했듯이 현재 아오모리시의 교외에 해당하는 오바타케자와라고 하는 지역의 말단 행정구역을 세분화한 명칭인 코아자로서 스기사와라는 이름은 고스기 지역의 통칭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스기 지역은 실제로 폐가 지역이었습니다. 그 원인은 인구가 줄어듦에 따라 사회 공동생활의 유지가 곤란해지면서 점점 소멸했기 때문이었고 메이지 시대 이후에 아오모리 현에서 대량 살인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 기록도 없다고 합니다. 그럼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은 없었던 걸까요? 아니면 기록 이전에 벌어졌던 일이었을까요? 그러나 이 이야기는 1600년대부터 시작된 이야기였습니다. 이 전설의 간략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래 스기사와 마을은 아오모리현 산중에 자리한 아름다운 마을로서 수풀이 우거지고 농사도 잘돼 사람들이 매우 풍족하게 살았다. 그러던 어느 날 1938년 쇼와 13년에 끔찍한 하나의 사건이 이 마을에서 일어났다.
당시 이 마을에 살던 한 청년이 뭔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스기자와 촌의 마을에서 하얀 분장을 하고는 마을 사람들을 살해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다. 이로 인해 마을 사람들은 범인을 잡기 위해 서로를 의심하고 서로를 죽이기 시작했고 끝내 진범은 잡지 못한 채 모두가 죽고 말았다. 이러한 이야기 이외에 또 다른 버전에서는 그렇게 귀신에 홀린 듯이 도끼를 마구 휘두르던 청년이 마을 주민들을 모조리 죽이더니 이후 청년 자신도 마을 사람들의 피가 잔뜩 묻은 그 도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쨌거나 결론은 모두가 죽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무섭고 끔찍한 이야기가 전해지자 이 전설 같은 이야기는 방송을 타면서 더욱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었고 결국 한 일행이 이곳을 찾아 탐험하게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일행 중 2명이 실종되고 남은 1명은 구출이 되었지만 그만 정신분열증 치료를 받아야만 했다고 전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서 이후에 많은 탐험가들이 그곳을 방문하여 그곳에서 찍은 사진이 공개되기도 하고 수많은 탐험가들이 그 실종된 2명을 찾으려 애썼지만 결국은 찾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무도 없게 되어버린 그 마을은 이웃 마을에 편입이 되어 버려진 마을이 된 채 지도나 현의 공식 문서로부터 모두 소거되었다고 전해지며 그 폐허가 된 집들은 악령이 깃든 집이 되어서 현재도 존재하고 있고 그곳을 방문한 자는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스기사와 마을에 대해서 힘들게 겨우겨우 찾아 방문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 따르자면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대체로 다음과 같은 특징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마을 입구 도로에는 입간판이 있는데 여기서부터 진입할 경우 목숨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라고 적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마을 입구에는 신사 앞에 세우는 일본 전통문인 도리가 썩고 낡아 있는 상태로 있고 그 밑에는 마치 해골처럼 생긴 돌 또는 바위가 있다고 전해집니다. 게다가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면 폐허로 변한 가옥들이 있는데 그 내부에는 사건 당시 벌어진 창극의 상처들이, 즉 당시 상황을 알려주는 혈흔 같은 것들이 여전히 다수가 눈에 띈다고 전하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곳에는 악령이 살고 있어서 한번 들어간 자는 살아서 나오지 못하는 걸까요? 이처럼 원래 아오모리현 일부에서만 알려져 있었던 이 전설은 후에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00년 8월 24일 후지 테레비계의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이었던 기적체험 언빌리버블의 특집 방송으로 채택이 되면서 그때부터 일본 전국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프로그램에서도 몇 차례에 걸쳐 스기사와 마을의 특집 방송을 했지만 마지막까지 마을의 정체를 알 수 없게 되자 스기사와 마을은 시공의 뒤틀림 속에 존재하는 곳이며 나타났다가 사라졌다가 하는 그런 마을이라고 잠정적으로 결론을 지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서 잠시 언급했던 스기사와 마을을 실제로 답사했다가 실종이 되거나 정신 이상이 된 젊은 남녀 3명의 이야기를 잠시 해드리겠습니다. 몹시도 어두운 어느 날 밤, 남성 둘, 여성 1명이 차량을 몰고 산중을 달리고 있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을 달리던 세 사람은 다름 아닌 스기사와 마을을 찾고 있는 중이었다. 그렇게 찾고 또 찾던 중 어느 순간 차 안의 여성이 낡아빠진 도리를 발견했다. 그러자 여성은 기뻐서 자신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다. 당시 이 여성은 인터넷에 떠도는 스기사와 마을의 특징을 매우 잘 인식하고 있었다. 그 여성에 따르자면 마을 입구에는 도리가 세워져 있었고 그 밑에 해골 형상을 한 돌이 놓여 있었다. 그러나 호기심이 발동한 남성들은 몰던 차를 근처에 세우고 전등을 꺼냈다. 그들은 마을 입구를 통과해 마을 안쪽 깊숙이까지 들어가 볼 생각이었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재밌어하면서 찾았다고 기뻐하던 여성은 무슨 일인지 마을 깊숙이 들어가는 것은 완강히 반대했던 것이다. 왜냐하면 폐허가 된 마을에 한번 들어갔다가는 두 번 다시 돌아오지 못한다는 이야기들이 그녀의 마음에 어쩐지 걸린 것이었다. 그러나 여성의 불안한 경고를 무시한 남성 둘은 굳이 여성을 설득해 모두 함께 마을로 들어가고자 했다. 그러자 여성은 계속해서 신경은 쓰였지만 가만 생각해보니 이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전설일 거라고 생각이 되었고 마음 한편으로는 스스로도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어 결국 설득이 되어 그들과 함께 마을 속으로 들어가기로 결정했다. 그렇게 남성 둘, 여성 한 명으로 구성된 세 명은 금방이라도 쓰러질 듯 위태롭게 서 있는 도리를 지나서 그 마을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그들 눈앞에 커다란 집이 나타났고 그때 호기심이 발동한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갔다. 바로 그때 집에 들어간 세 명은 그만 소스라치게 놀라고 말았다. 음습한 기운으로 가득한 집의 벽면을 그들의 후레쉬로 비춰보자 그곳에는 온통 말라붙은 핏자국 같은 것이 가득했던 것이다. 게다가 바로 그 순간 여성은 또 다른 무언가에 흠칫 놀라고 말았다. 누군가 자신들 말고 다른 존재가 그 집안에 들어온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였다.
그래서 불길한 마음이 생긴 여성은 자신과 함께 온 남성들에게 어서 이 집과 마을을 나가자고 소리를 쳤다. 그때 불안을 느낀 것은 남성들도 마찬가지였다. 당시 그들이 목격한 장면들이 너무나 소름 끼쳤기 때문이었다. 그렇게 서둘러서 집을 나온 세 사람은 집을 빠져나왔음에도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서 있는 곳 주변 풀숲 근처에 마치 수많은 사람들이 도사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아주 묘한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었다. 갑자기 마음이 다급해진 일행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기 시작했다. 그렇게 앞만 보고 뛰어가는 가운데 뭔가 등 뒤에서 누군가 쫓아오는 소리가 들렸지만 그들은 무서워서 뒤를 돌아볼 생각도 못한 채 거기서 멈추면 좋을 것 같아서 앞만 보고 뛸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그때 뭔가 이상한 상황이 발생했다. 세 사람이 아무리 뛰고 또 뛰어도 바로 마을 입구에서 그다지 멀지 않게 들어왔지만 바로 마을 입구에 있는 도리 밖에 세워놨을 자신들의 자동차가 보이지 않았던 것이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마을 입구에 있던 도리 그 자체를 찾을 수가 없었다. 그렇게 마을을 벗어나려 비오듯 땀을 흘리며 뛰던 세 사람은 언제부턴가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다. 그러던 중 불행 중 다행이었을까. 세 명 중 여성은 필사적으로 달리던 끝에 자신들이 타고 온 자동차를 겨우 찾아낼 수 있었다. 아마 어림잡아도 2시간은 좋게 뛴 듯한 이유였다. 그때 여성은 주변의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남성들이 오면 바로 차를 출발하려고 그 시동을 걸었지만 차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 아무리 시동을 걸려 해도 시동이 걸리지 않자 당황했던 여성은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러자 바로 그때 여성이 타고 있던 차 주변에는 온통 손들이 널려 있었는데 그것은 피가 뚝뚝 떨어지는 사람의 손들이었다. 그리고 그 손들은 우악스럽게 차를 붙들더니 사납게 흔들어대기 시작했던 것이다. 그러자 여성은 극심한 공포에 질린 나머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그대로 기절하고 말았다. 다음 날 아침, 여성은 그곳을 우연히 지나던 사람들에 의해서 산길에서 발견이 되었다. 아마 평소라면 발견되지도 못했을 테지만 운이 좋았던 것일까. 하지만 당시 여성은 극심한 공포에 떨어서 그랬는지 머리가 백발이 되어 있었다고 한다.
그러자 여성은 자신을 발견한 등산객들을 보더니 한밤중에 자신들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모두 그들에게 쏟아넣더니 이후에 정신분열 증세를 보였다고 한다. 그리고 그 여성과 함께 스기사와 마을에 들어갔던 두 남성은 이후로 영원히 행방불명이 되고 말았다. 이것이 대략적인 그 마을을 찾아갔다 벌어진 이야기라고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한편 이 전설은 1938년 쇼와 13년 오카야마현에서 발생한 지야마 30인 살인사건과 서로 많이 닮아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1981년 작고한 일본 유명 소설가 요코미조 세이시는 미스터리 소설 발묘촌 서두에 츠마야 살인사건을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소설가 모리무라 세이치의 작품 야성의 증명에 등장하는 이와테현 대알 학상 사건이 다름 아닌 스기사와 마을 이야기에서 따온 것이라는 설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 이야기가 서로 닮아있는 스기사와 마을 이야기는 한낱 지어낸 이야기에 불과한 것일까요? 한 네티즌은 지난 2003년과 2004년 스기사와 마을을 찾았다며 글과 사진을 인터넷에 게재하기도 했는데, 그들에 따르자면 스기사와 마을이 알려진 것처럼 첩첩산중이 아닌 공업단지 인근에 있었다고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올린 사진 속에는 괴담에 등장하는 도리는 물론이고 해골을 닮은 돌도 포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 장소가 그곳이 맞다면, 그리고 탐험을 갔다가 실종된 사람들처럼 이 도리를 통과한 사람은 영원히 이 세상에 돌아오지 못하는 것일까요? 각종 미디어에서 전해졌던 이야기였지만 모두 추상적인 부분도 있고 미디어마다 내용도 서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딱히 결론 짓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힘든 일을 겪은 사람들이나 사연을 가진 사람들은 사후에도 여전히 그 어딘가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거나 그곳을 지키고 있는 걸까요? 그 무엇을 상상하시던 모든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